제가 이제 가장 강조드린 이건데요. 여, 여러분들이 영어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오늘 문제도 푸셨겠지만 토익 공부 같은 거 해보셨죠. 만약에 토익 공부 같은 거 해보시고 문법 공부하실 때, 또 수능 치실 때 밑줄 문제 기억하시죠. 이렇게 예를 들면 우리가 밑줄 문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게 맞느냐, 이게 맞느냐, 이런 식으로 밑줄 문제 나오잖아요. 그럼 이 문제를 푸는데 우리 학생들이 저 문제를 못 풀어요. 왜 못 푸느냐? 이게 지금 밑줄에 있는 얘들이 뭔지를 모릅니다. 뷰티풀이 뭐예요? 뷰티풀이 아름다운을 묻고자 시험에 나온 게 아닌 거예요. aloof란 단어가 뜻이 뭔데요? 뜻도 모르겠고 얘가 여기 왜 나왔는지를 모릅니다. 그럼 문제를 못 풀어요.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모든 문법 문제가 이걸 베이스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들이 뭐냐, 즉 얘들의 품사가 뭐냐라는 걸 묻습니다. 일반적으로. 밑줄 제시된 문장, 틀린 문장, 옳은 문장에 들어가 있는 문장, 그 다음에 영작에 들어가 있는 모든 단어들이 그 개별적인 단어가 갖는 그 품사를 물어요. 자, 요걸 품사라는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단어라는 걸 먼저 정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단어라 그러고 단어라 그러죠. 그 단어가 뭔데요? 저는 철저하게 용어에 파고듭니다. 용어가 이해가 되면 문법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용어를 파고들어요. 단어가 뭔데? 그냥 저렇게 해요. 이렇게 되죠. 단자가 무슨 단자로 느껴진다 그랬어요? 한문 해라. 국어시험에 한문 많이 나오면 네 개 나옵니다. 예, 그 짧을 단자 아닙니다. 홑단자입니다. 짧은 단자 생각했지? 그럼 짧은 게 단어면, 씨, 저기 뭐야, I am a boy도 단어냐? 단어 같은 경우는 notwithstanding 같은 경우는 notwithstanding 같은 경우는 단어 개수가 이만큼인데요. I am a boy. 짧기는 어느 게 짧아? 이게 짧잖아. 이게 단어냐? 그게 아니고요. 하나의 어떤 개체, 홑단자, 하나의 어떤 그 소리가 갖는 의미를 우리가 단어라 그럽니다. 하나. 그 한 글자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진 것도 이렇게 이걸 단어라 그래요. 근데 이 단어들이 갖는 단어의 속성을 뭐라 그런다? 품사라 그래요. 단어의 속성이 뭐냐면, 잘 봐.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건 기억해요. 봐요. 일로 봐, 일로 봐. 적을 필요 없어요. 뭘 적어. 첫 시간인데. 여러분들 am is are를 뭐라고 배웠어요? 그렇죠. 비동사라고 배웠잖아. 아, 그러면 얘들의 품사는 뭐라 그래요? 동사라는 겁니다. 됐어요? 북 같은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사람이나 사물의 명칭을 뭐라 그래? 명사라 그러죠. 그 요런 속성을, 이게 그러니까 요런 단어의 속성을 아는 게 가장 기본인 거예요. 아시죠? 그러면 그게 기본기입니다. 그러니까 명사가 뭐냐? 명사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북이라든가 제 이름 같은 경우나 사람이나 사물의 명칭을 우리가 명사라 그럽니다. 아시겠죠? 명사고요. 그러니까 이 명사라는 것이 명사 일단 별표입니다. 명사하고 대명사 일단 별표입니다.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명사를 사람이나 사물의 명칭이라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뭐라고 나왔어요? 대명사라고 나왔죠. 대명사는 뭐가 대명사겠어요? 대자가 대신할 대자입니다. 뭐를 대신 받겠어요? 명사를 대신 받. 예를 들어서 There is a Tom. Tom의 품사가 뭐가 돼요? 명사죠? 그래서 He is very tall. 그래서 he가 누구를 대신받아? 그럼 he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대명사라 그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얘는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명사, 대명사가 왜 중요한지 조금 이따가 문장에서 말씀드릴게요. 동사는 우리가 잘 알지. 동사. 그러니까 시험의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동사 관련해서 나와요. 왜 나오는지 아세요? 동사가 왜 나오냐 그러면, 자, 일단 정규, 기본반 시간에서는 동사가, 여러분 동사가 뭔데요? <laughs> 내가 그랬잖아. 이게 안 되면 말짱 꽝인 거야. 동사가 뭐냐라고 물어볼게요. 동사지 뭐 이럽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뭔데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비동사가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종류지 속성이 아니에요. 동사가 뭐를 동사라 그러냐 그러면 주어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합니다. 주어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하기 때문에 주어 뒤에 나와요. 영어에서. 그 쉽게 말해서 동사 앞에 있는 게 뭐가 된다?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세 가지가 있죠. 뭐가 있다 그래요? am, is, are가 있다 그러죠. 일반 동사는 나머지 왜 go라든가 come이라든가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주어의 뭐를 설명하고 얘들은 상태를 설명한다 그러고 주어의 얘는 뭐를 설명하고 동작을 설명한다 그래요. 아니, 제가 필요 없다니까? 이해만 해보라니까? 근데 왜 제가 동사가 근데 중요할 것 같겠어요? 시험은 여러분들이 출제위원이에요. 만약에 출제위원입니다. 내년 시험도 일월 셋째 주 치, 아마 치, 준비를 할 겁니다. 시험을 출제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출제위원 같으면 우리가 first language 모국어가 한국, 한글이죠. 영어 second language죠. 우리말과 영어가 공통적인 걸 물을래요? 차이가 나는 걸 물을래요? 차이가 나는 걸 묻겠죠. 우리말과 영어 동사의 가장 큰 차이가 세 가지로 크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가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삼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는 뭐가 붙어요? s나 이에스가 붙지. 우리말에 s나 s 붙어? 안 붙죠. 그럼 시험에 나옵니다. 중고등 생각해봐. 맨날 s, es 붙이면 맨날 했잖아. 차이가 있으니까. 두 번째 시제라는 걸 물어요. 시제는 나중에 하겠지만 우리말은 완료를 안 씁니다. 마지막에 태가 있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제일 짱났던 게 빌어먹을 수동태잖아. 아씨, 그냥 대충 쓰면 되지. 씨. 우리말은 철저하게 능동지향인데 영어는 철저하게 수동지향입니다. 반대예요. 그래서 저 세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 전에 우리는 일단 뭐 해야 된다? 요걸 일단 심화 시간에서 우리가 정규 시간에서 해야 될 거는 그러면 동사가 뭔데를 알아야 되고 내가 어디 들어갔는데 이게 동사가 맞는가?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되겠나요? 자, 예를 들면 아이고, 매치를 써야 되는데 math를 쓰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문장이 있다 칩시다. 이 문장이 맞는가 틀리는가를 골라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배웠을 거 아니야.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동사다. 이렇게 들어보신 것 같죠? 그럼 동사가 뭔데 저기서? 그쵸? 우리가 지금 짧은 문장에서 본다면 이게 매치가 동사가 된다는 걸 알 거야. 근데 만약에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동사를 찾는 게 가장 시험은 항상 이런 걸 줍니다. 왜냐하면 the game의 품사는 뭐가 돼요, 여러분들? The game 명사죠. 사람의 사물의 명칭. The ideal 이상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품사가 뭐가 돼요? 명사죠. 그러면 이래요. 영어는 명사, 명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동사 아니면 전치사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게 이제 룰인 거예요. 푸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개별 단어의 속성을 알아 얘를 잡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뭐라 그래서 동사는 수를 찾아라. 매치에 s나 이에스가 안 붙었어. 그럼 주어가 단수가 돼요? 복수가 돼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뭐가 돼요? The game입니까? The, of the rules입니까? The rules. 복수니까 s 안 붙는 거 괜찮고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칭하는 문제입니다. 하나하나 정말. 아시겠어요? 그러려, 그러니까 우리가 개별 단어의 속성을 모르면 이 문제 같은 걸 풀 수가 없어요. 아까 여러분 문제 보실 때 틀린 문장, 옳은 문장 고르시어 나왔죠. 그럼 저런 식으로 잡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 되면서 동사까지는 괜찮은데 형용사부터 이제 좀 애매해집니다. 아니요, 기본, 시, 아니, 첫 시간에는 필기 같은 거 하지 말라니까. 그냥 놔둬봐. 들어봐. 이걸 막 굳이 우리가 열심히 막 이래야 될 건 없어요. 이거는 저기 삼 페이지 들어갈 때 이제 눈을 볼, 뜨셔야 되고, 지금 그냥 내가 기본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앞으로 수업을 저렇게 쉽게 하겠구나. 음, 그럴 리 없어요. 지금 처음만 그래요. 음. 형용사가 뭐를 형용사라 그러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 형용사가 뭔데? 그렇지, 그, 그, 그래도 좀 했네. 딱 나오는 말이 명사를 꾸미는 말이거든요. 그건 형용사의 기능이에요. 나는 형용사가 뭔가를 물었어요. 내겠죠? 우리 공부 방법 아예 틀려나갔다 그랬지. 꾸민다는 말이 명사를 꾸미지 않는 형용사가 막 튀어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러면 안 돼요. 형용사는 형자가 형태 형자고 용자가 얼굴 용자입니다. 형태나 생김새를 설명하는 말을 형용사라 그럽니다. 형태나 생김새를 설명해요. 옆에 다 적어놨어요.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 성질, 수량, 크기, 색깔 등을 설명하는 겁니다. 모양이나 상태를 설명하니까 그러면 왜 얘가 명사를 꾸밀 수밖에 없느냐? 모양이나 상태를 가지는 품사가 뭐밖에 없어요. 동사가 모양이나 상태를 가집니까? 명사가 모양이나 상태를 가져. 명사가 모양 상태를 가질 거 아니에요.